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모든 것이 은혜라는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새롭게 알게 된 곡이고, 또 제가 요즘에 막 즐겁게 하나님은 뒷전으로 놓고 막 앞을 향해서 즐겁게 달려가고 있는데, 이때쯤 되면은 또 하나님께서 브레이크를 딱 거시잖아요. 정신을 차려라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때로는 이런 찬양을 통해서 나에게 뒤통수를 팍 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네가 잘나서 된 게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 귀한 찬양이 오늘 저에게 굉장히 힘이 되고, 오늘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지 제가 잘 모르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오늘도 고백하면서 이 찬송가 피아노로 한번 손가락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보를 보시면은 처음에 C 플랫이 나와요. 그래서 C의 플랫 왼쪽으로, 그쵸? 왼쪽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나옵니다. 자, 예, 참 이거를 제가 한번 들어보려고 이제 유튜브 또 찾아봤더니 전용대 목사님이 이 곡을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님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지금 암투병 중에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찬양을 들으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고, 그 목사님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4분의 4박자 C의 플랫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도. 자, 그래서 도로 시작을 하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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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미, 미, 레, 레, 도, 레 이렇게 1번으로 시작하고, 그 다음 또 2번 레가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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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미 붙임줄 기다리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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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고 도샵이니까 위로 검색해서 5번으로 딱 벌려서 랄라, 솔, 솔, 파, 아, 미, 레 하고 3번으로 미, 레, 도, 도, 파, 파, 미, 미, 레, 미, 파. 여기는 짧게 파 하고 한마디는 붙임줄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도돌이표로 가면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이제 내가 지금 할 때 라 3번으로, 그 다음은 라, 둘, 솔, 솔, 파 하고 파, 파, 솔, 라, 시 플랫 나왔네요. 시, 이, 라, 솔, 둘, 셋, 넷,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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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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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솔, 파. 여기까지는 쭉 그냥 3번에서 시작해서 쭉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레, 미 하고 속으로 쏙 넣어서 파, 솔, 라, 솔, 파, 도 이렇게. 그래야지 이 여기에서 도까지 영역을 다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도, 둘, 셋. 3번 내 주님 라시도 레, 파, 라, 도, 레, 파샵, 라, 도 이렇게 D7 화음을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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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됩니다. 그리고 도, 시, 시 하고 3번으로 솔, 도, 솔, 도, 시 플랫, 시, 라, 라, 도 반복 도 2번으로 했죠. 4번으로 시, 시 하고 또 4번으로 이때 바꿔서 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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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파 하고 3번 미, 파 이렇게 하고 레, 미, 파, 솔 하고 또 2번으로 라, 시, 도. 자, 계속 지금 라, 시, 도는 2, 3, 4, 그 다음도 2, 3, 4, 그 다음도 2, 3, 4 하고 레, 파, 라, 도, 도, 시, 시 하고 여기서는 이제 말씀으로 했죠. 그러면 5번으로 나를 새로운 말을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나를 파, 미, 도, 도, 시. 여기서 좀 빨라요. 라, 솔, 파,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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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점프 도약이 있어요. 그래서 도, 도, 시, 시, 라, 라, 솔, 라 붙임줄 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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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또 3번 파, 미, 레, 미, 미, 파 한 다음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1번을 쏙 넣어서 솔, 라, 시, 라, 도, 라, 도, 아, 파, 도, 파, 도, 둘, 셋, 넷 붙임줄 하나, 둘 더하고 솔, 파, 파로 끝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양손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줄은 도돌이표가 있기 때문에 두 번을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잔잔하게 처음에 나오는 이 가사에 더 집중을 하시고 내가 숨을 쉬고 있는 모든 시간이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 코드인데 이 F를 그냥 양 사이드만 라파 이렇게 이렇게 B 플랫 이렇게만 눌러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른손은 이렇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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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내가 숨을 그냥 이렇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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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안 치고 내가 숨을 그냥 이렇게 도를 두 번 쳐줘도 되고 아니면은 이 가운데 음 라를 오른손이 쳐줘도 돼요. 그래서 내가 누르면 조금 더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이 나니까 내가 숨을 쉬고 있는 여기도 그냥 라파를 왼손이 치니까 쉬고 있는 하고 시파 B 플랫 코드 모든 시간이 하고 F 코드 자리 바꿈 한 번 더 넣어서 그 다음에 G 마이너로 갑니다. 내가 하고 여기서는 솔레 G 마이너를 친 다음에 내가 seven을 쿵 눌러주면은 조금 더 이렇게 빈 칸이 채워지는 느낌. 내가 채워지고 그 다음에 C솔 하면서 살고 있는, 자 G 코드 자리 바꿈이 이렇게 GB 코드죠. 그래서 두 개만 살고 있는 C 코드 모든 순간이 하고 seven음을 C7음을 밑으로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A로 바로 갈 수 있죠. 그래서 주가 만든 하고 A7 모든 A7이 이거잖아요. 자, 도, 라, 도샵, 미, 솔이니까 여기서 오른손이 도샵을 칠 거기 때문에 그냥 모든 만물 이렇게, 아니면 주가 만든 왼손을 그냥 도샵을 왼손이 치면서 만물 이렇게 해도 되고, 주가 만든 seven음 든 만물 내게 주신 이거 D 마이너 내게 주신 크신 FC 하면서 은혜였고 사랑 C 코드 둘, 이거는 하나 둘 빠바바 하나 둘 솔라도 박자를 하나 둘 솔라도 그 다음에 B 코드 자리 바꿈한 거 왼손 C를 치면서 하나 미 이렇게 레 미 하면서 이제 세상 모든 사람 중에 이렇게 풀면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 중에 나를, 여기는 레를 두 번 안 치고 나를 가사 없으니까 불 할 때 치면 돼요. 나를 불러 하고 그 다음에 말씀으로 이것도 그냥 그 계이름은 렐레 요거 두 개인데 말씀으로 네 음절이 들어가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말씀으로 이거는 그 찬양할 때 그 패턴을 따라가시면 돼요. 말하는 패턴을. 그래서 말씀으로 생명을, 여기서 원래 말씀으로 이건데 이렇게 부르지 않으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생명을 이렇게 하면서 말씀 G 솔 레 파 하면서 G-7을 치면서 말씀으로 생명을 이렇게 풀면서 이렇게 레, 솔, 시, 솔, 시 풀면 되죠. G 코드. 생명을 내게 주셨고 이렇게 내게 주셨고 C7 도, 솔, 시, 솔 하면 내가 지금 이렇게 지금 찬양하며 이렇게 해도 되고, 내가 지금 찬양 seven음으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 오물이면 A7, 그 다음에 기뻐하는 것 생명으로 구원, 여기서는 도 파라 하면서 구원받은 은혜라 솔라도 한 번 더 해볼까요? 파, 둘 솔 라 도 레 미 파 솔. 여기서는 라 그 다음 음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레 미 B 플랫 잡고 레 미 파 솔 라. 여기서는 이제 코드로 이렇게 치면 됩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는 코드로 저는 major seven을 칩니다. 그래서 내가 A7 잡고 같이 O N D minor 하고 여기서는 구원받은 이렇게 여기서는 같이 O N 해도 되지만 구원받은 멜로디로 그냥 쳐주세요. 처음에 F 코드를 치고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F7을 넣고 내가 지금 구원받은 이렇게 해도 돼요. 구원받은 이렇게 가도 되고 저는 여기가 낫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구원받은 이렇게 seven 치고 받은 해도 되고 아니면 구원받은 그 큰 은혜는 여기서 자 B 플랫을 우리가 멜로디가 C에 있으니까 이 B 플랫에서 C를 위로 옮겨서 이렇게 쳤잖아요. 그런데 G-7도 그대로 이렇게 치고 왼손만 G로 바뀌면 됩니다. 왜냐하면 G major 7이 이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솔을 왼손이 치고 있으니까 일단 빼고 이 C를 다시 옮기면 아까 B 플랫하고 G-7하고 위치가 지금 같게 되죠. 멜로디가 어차피 C, C, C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그 같이 O, N, G-7 하면서 해는 7 넣고 여기도 C 코드 두 번, C C7 두 번, 주님 주신 한량 없는 여기서 주님 주신 한량 없는 이렇게 치면 됩니다. F 코드 같이 ON하고 여기는 풀고 이제는 그 치실 때 그냥 무조건 뭐 같이 따로 아니면은 풀어서 친다 아니고 섞어서 그냥 치시면 돼요. 상황에 맞게. 주님 주신 한량 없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주님 주신 한량 없는 은혜 이렇게 은혜 은혜 이렇게 은혜 이렇게 해도 되고 솔파하고 파미 놓고 은혜 중에 은혜 여 이렇게 B 플랫 코드, 그쵸? 시레파 하면서 같이 오웬 요거도 시레솔 은혜 왼손은 B를 누르고 시레솔 치면서 은혜여 이렇게 해도 되고 은혜여 이거를 라, 라, 시레, 라 멜로디를 라, 솔, 파 이렇게 쳐도 됩니다. 라, 솔, 파 또 저는 여기서 C7, C sus4를 넣어서 파음을 넣어서 하나, 둘, 쿵, 내, 주 이렇게 하나, 둘, 쿵, 내 주님 말씀으로 여기도 같이 여기서 같이 F 코드 치고 같이 오웬 같이 오웬 말씀으로 나의 죄 같이 오웬 내 주님 말씀으로 나의 죄 G-7 하고 내 주 여기는 C 코드로 하고 왼손을 미로 자리 바꿈 C 코드에서 이렇게 자리 바꿈 미솔 도로 바꾸는 것처럼 왼손도 C에서 미로 누르면서 오른손 C 코드 치면 돼요. 내 주, 금 알게 내 주 미 하면서 이렇게 금 알게 C 코드 하고 자리 바꿈 한 번 하고 알게 하시고 내 주님 여기서 왼손은 E 플랫을 누르고 그쵸? 오른손은 C 마이너 여기에서 멜로디가 도에 있으니까 미솔도 하면서 내 주님 십자가로 요거는 멜로디 쳐줘도 돼요. 내 주님 십자가로 하고 여기도 아까 G-7 우리 레파 C 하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멜로디가 도가 있으면 그냥 도 쳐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C로 와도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색하지만 않으면 여러분들이 놓고 싶은 멜로디를 중간중간 넣어도 돼요. 그래서 내 주님 십자가로 쳐주고 흘리신 저는 왼손을 F 흘리신 F를 세븐음을 발에 파로 이렇게 흘리신 그 피의 생명이 여기도 같이 오 이렇게 같이 멜로디 넣으면 돼요. 그 피의 생명이 쿵 치고 나를, 이거 펼칠 시간도 없고 쿵짝 할 시간도 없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피의 생명이 쿵, 또 쿵 F FC 코드 하면서 나를 살리셨고 하고 성령, 여기도 B 플랫 하면서 시를 잡으면서 살리셨고 성령님 진리의 말, 멜로디 풀고 멜로디 넣고 이제 G-7 나를 같이 ON, 여기도 같이 ON 하고 미로 왼손이 바뀌면서 자리 바꿈, 가자리 바꿈하고 인도하시고 이 구원의 복음, 여기 구원의 멜로디 치고 그 다음 쿵 하면서 레라 치면서 온세 B 플랫 세상 온 세상에 전케, 그 다음에 B, 이거는 B 플랫 코드, B 플랫 마이너는 여기에서 반음 내려주면 시레 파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 여기서 C 파를 치면서 오른손이 시, 레 샵, 솔 멜로디 그냥 넣으면 돼요. 하시니 하면 돼요. 하시니 여기서 이 구원의 복음 D 마이너 하고 온 세상에 전케 마이너 하시니 은혜 FC 하면서 해 은혜 은혜 여기. 자, 여기에서 정말로 우리가 은혜, 은혜가 몇 번 나오나요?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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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라. 네 번이 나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말을 하면은 왜 아이들한테 말을 한 번 하면 잘 못 알아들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막 계속 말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이건 은혜야. 네 삶은 하나님의 은혜야 라고 계속 말해주는 거예요. 저는 여기 끝에 요 네 마디에서 굉장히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냥 다른 말 필요 없고 은혜를 네 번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메시지로 이렇게 쿵쾅 심장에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온 세상에 전케 하시니 은혜 FC 하고 저는 그냥 파라도로 내 은혜 은혜 하고 박자가 지금 네 박자, 다섯, 여섯 박자 동안 해를 끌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해 멜로디 메이저 7에다가 그냥 저는 멜로디 넣어서 은혜하고 은혜 멜로디를 계속 머릿속으로 끌고 간 상태에서 꾸밈음으로 레, 미, 미, 파, 파, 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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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야, 시, 도 은혜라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너무 어렵다 하시면 그냥 멜로디를 우리가 연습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숨을 쉬고 있는 모든 시간이 그냥 멜로디 치면서 G 마이너, G 코드 자리 바꿈, C 코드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 아니면은 나는 이거보다 그냥 코드 같이 ON이 낫다 그러면 내가 ON 쉬고 있는 모든 시간이, 그 다음에 G 마이너 7 살고 있는 모든 순간이 주가 만든 모든 만물 내게 주신 크신 은혜였고 사랑이었소. 올라가서 이제 그 다음에는 나는 좀 된다 그러면 섞어서 지금 구원받은 그 큰 은혜는 하나 둘 세븐 넣고 님 주시 한량없는 은혜 은혜 중에 은혜 sus4 넣어서 하고 내 주님 말씀으로 나 멜로디 넣고 내 주를 알게 하셨고 멜로디 살짝살짝 넣어주면 더 좋아요. 그때의 생명이 나를 살리셨고 성령님 진리의 말씀으로 세븐음을 왼손으로 잡고 나 천국까지 멜로디 넣고 이 구원의 복음 쿵 온 세상에 마이너 하면서 하시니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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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천천히 해보시고 가장 내가 어렵다 하시면 제일 쉬운 방법을 찾아서 한번 또 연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또 제가 부족한 부분들은 또 더 많은 또 훌륭한 유튜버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 분들 것도 많이 참조하셔서 요리조리 저에게 맞는 자신에게 맞는 방법들을 찾고 연구하셔서 멋진 음악을 연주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